자, 오늘은 두 가지 안내사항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- 첫 번째 뭐냐면 어, 일단 시험을 준비하는 자세를 조금 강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어, 큐엔에이 게시판 이제 보면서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너네가 기분이 나쁘겠지. 근데 어, 좋은 글도 되게 많았어. 그러니까 반반이더라고. 반은 이제 아, 되게 잘 봤다, 올랐다, 감사하다가 반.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할까요? 뭐 이런 글. 그 다음에 반은 좆됐대. <laughs> 그죠? 어, 그러면서 이제 어, 아, 막 여러 가지 이제 이상한 얘기를 막 하더라고. 근데 그런 거 보면서 뭐 잘한 애들은 이제 뭐 사실 잘, 잘했으니까 상관없어, 그지? 뭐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겠죠. 근데 이제 잘 못한 친구들 글을 보니까 이 문제가 있는 거야. 무슨 문제냐면 못 본 게 문제가 아니에요, 친구들. 제가 시험 못 봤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못 보고 나서 그 나오는 그 다음에 말이 문제라는 거야. 그 다음에 말이. 그걸 제가 보면서 뭘 느꼈냐면, 아, 얘는 그냥 강의만 들었지 이거 왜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구나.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. 그래서 어떤 질문들이 막 있냐면 고일 수학을 해야 되나요? 뭐 갑자기 이런 질문이 있다거나, 그 다음에 이제 방법론은 이제 안 해도 되나요? 라는 질문이 있다거나, 그 다음에 이제 뭐 자기가 에센셜 혹은 이제 코어 듣고 있었는데 이거 이제 그럼 유기하고 그냥 이니셜만 할까요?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다거나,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있더라고. 근데 이런 게 다 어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거잖아, 사실. 그지? 왜냐면 방법론이 쓸모가 없다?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시험지가 달라지지 않았어. 그죠? 근데 시험지가 뭐 육모랑 뭐 수능이랑 작년 수능이랑 뭐 달라요? 왜 저는 다르다고 생각이 전혀 안 되지? 응? 왜 그럴까? 근데 구 번, 십 번, 십일 번 뭐 그냥 이거는 그냥 내용 기반한 문제니까 원래 그렇게 나왔잖아. 그냥 그렇게 내용 기반 문제. 십이 번 점화식 있어. 자, 그 다음에 십삼 번 여러분들 뭐가 있어? 뭐 이제 그래프 부등식 만드는 문제가 있어. 십사 번에 자정 문제가 있어. 그 자정으로 부등식 생성하는 문제가 있어. 십오 번에 뭐 극한이 있어. 어, 꼴값 잘 하면 되겠지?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번에 삼각함수 활용이 있어. 자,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문제가 너네가 뭐 사전공략법 에센셜에서 배운 거랑 그리고 제가 강조 드렸던 거랑 차이 나는 게 뭐가 있어요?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. 시험지가 낯설고 이제는 방법론이 쓸모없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보면서 제가 어?
어떻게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제가 점화식 할 때 짝수 홀수 나오면은 문자 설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시작점 끝점 연결하면 등식 나오고 그걸로 이제 너네가 항 구하는 게 수열 확정 짓는 게 목적이다. 이거는 뭐 그리고 워낙 어렵지 않았으니까, 그리고 삼 모에도 비슷한 문제 있으니까 잘 풀었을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이어지는 십삼 번 어때요? 당연히 그래프 문제가 되겠죠. 왜? 최대 최소값 구하는 건데 우리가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식 이용해서 이제 만드는 거야. 그럼 너네가 일단은 그림 그리겠다고 생각하면 세 가지 생각하는 거지. 주인공은 누구인가? 그 다음에 낯선 숫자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우리가 결정할 것인가? 그리고 이제 국민 사 점 중에 누가 정답 포인트인가? 그 다음에 등식, 부등식 뭐 만들까? 그 정도 너네가 생각하면 되거든. 근데 우리가 당연히 에프 프라임 엑스가 주인공인 거는 당연하겠죠. 부등식이 에프 프라임 엑스로 만들어지는 거니까. 이차 함수야. 이차 함수는 근하고 극점 보는 거잖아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근인 것까지 금방 알 수 있고, 그럼 당연히 이제 뭐 극점, 꼭지점? 꼭지점 가지고서 부등식 만들면 되겠죠. 왜? 우리가 사전공략법 에센셜 부등식 파트에서 공부합니다. 미정계수 한 개 남겨놓고 그 다음에 범위 구해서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문제가 있더라. 그래서 우리가 아 그렇게 문자 하나 남겨놓겠죠. 등식 두 개 만드는 거 아니고 한 개만 만들어서 문자 남긴다. 대신에 부등식으로 범위 만들어서 너네가 최대값, 최소값 구한다. 당연하게 이제 목표 설정하고 이제 진행만 하시면 돼. 그럼 꼭지점 보는 게 그렇게 힘들까? 어, 이차 함수 꼭지점이 삼 차 함수 극점보다는 쉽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것도 뭐 무난하게 잘 진행될 수 있는 문제. 그죠? 그 다음에 자정, 이거는 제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열심히 가르칩니다. 부등식 자정 당연히 잘했을 거야. 그 다음에 극한 꼴값 보는 거죠. 자, 활용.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죠. 뭐 수능에는 지랄 같은 문제 안 나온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잖아. 모의고사 이런 쓰레기 같은 문제 풀지 말라니까. 어? 아, 공통변 중요하다고. 공통변 나와 있잖아. 아, 그럼 당황할 게 뭐가 있어? 아, 윤구가 진짜 야, 씨, 공통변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그대로 나오네. 근데 각도 다 있네. 감사해라 하고 그냥 풀면 되잖아. 어? 그럼 너네가 이제 이것도 그냥 간단하게 해결하면 되고. 그 다음에 이제 등차 수열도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? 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야. 공략법에서, 사전 공략법에서. 등차 수열 너네 딱 펴봐라. 수원 에센셜. 제일 처음에 뭐 나와 있어? 그래프로 해석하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거에 집중하지 말고 공식 쓰는 거에 집중하세요. 등차 등비는 공식이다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일 번으로 뭐가 적혀 있어? 초항과 공차는 설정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자연수 정수랑 결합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연수 정수 등식 해석 써야 된다.
뭐 예언자야 이 정도면. 그죠? 그냥 그대로 나오는 거야. 항등식 여덟 가지 할 수 있다. 아 근데 F랑 F' 같이 있으면은 적분할 수 있다. 그래서 수학 투 에센셜 강의를 참고하시면은 F와 F' 같이 있는 거는 곱미분 된 거밖에 없으니까 곱미분만 적분할 수 있으면 된다. 오케이? 그대로 나오죠. 그죠? 이니셜에는 심지어 그렇게 적분해서 푸는 문제도 당연히 있어. 그럼 너네가 이제 이게 왜 방법론이 필요가 없어? 아 당연히 필요하지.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여기에 고일 수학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아 여기서 근의 공식 쓰는 거? 아씨 근의 공식 기억 못하면 어떡하지? 그러면 고일 수학 공부해야 될 수도 있겠죠. 그죠? 근데 항등식? 항등식이 있다고 해서 너네 고일 수학이라고 생각하는 똘처 없죠? 적분하고 있는데? 어? 이게 고일 수학이 항등식이 아니잖아. 너네 가조건은 미분, 대입, 미분, 대입인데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, 고일 수학이 왜 쓰여? 방법론에 왜 쓸모가 없어? 방법론만 가지고도 다 맞을 수 있는 시험이지 않냐? 그리고 너네 선택 과목 넘어가 봐라. 미적분 제가 삼십 번 진짜 얘기 많이 하잖아. 뭐? 첫 번째 S prime 미분계수 물어보면 무조건 미분법 문제니까 삼각구도 만들어라. 삼각구도 안 만든 새끼들은 어디 가서 강윤구 수업 들었다고 얘기하지 말란 말이야. 게을러 빠져가지고 이것도 안 할 거면은 제가 강의 중에도 얘기하잖아. 사전 공략법 에센셜 미적분 강의할 때 이거 안 그리는 새끼들 이거 어? 손모가지 박살내야 된다고 제가 얘기하잖아. 아 이거 연결 안 되면 변수 도입해서 일 번, 이 번 이거 안 쓰는 새끼들이 이거 문제 못 푼다고 제가 말하잖아. 왜 안 그려? 왜 안 그리고 틀린 다음에 사전 공략법 필요 없다는 얘기 왜 하는 거야? 시키는 대로 다 했어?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성적 안 나와서 사전공략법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거야? 어? 아, 이런 얘기 왜 하는 거야? 여러분들 이렇게 한 사람들은 다 맞아요. 다 맞았어. 어? 지들은 또 다 맞아서 쓸모없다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어? 야, 성적이 안 나온 애들이 왜 이런 얘기하고 있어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지. 그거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건 해야죠. 아, 당연히 해야죠. 근데 이제 이니셜 얘기한 건 제가 왜 얘기한 거야? 사실 제가 구모 총평 찍을 때 이런 생각이 있었어. 어, 이거 다 맞았겠는데, 애들? 제가 그냥 가르쳐서만 얘기한 게 아니야. 제가 중요하다고 한 것들이 나와서 그래. 물론 예, 제가 이거는 중요하다고 말한 요소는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현장 강의할 때는 이거 들어가 있는 문제를 주기도 했어. 공지사항 보시면 이제 뭐 똑같은 문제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것도 풀려보게 하기도 했고, 그리고 어차피 나조건 항등식 적분하는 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. 왜? 너네가 항등식 일 번부터 팔 번까지를 적었어. 거기에 대응되는 거 얘밖에 없어. F랑 F' 같이 있어서 적분한다. 말고는 뭐 고민할 요인이 없는 거야. 그럼 방법론만 알면 할 수 있는 주제고, 나머지는 제가 강조 진짜 많이 드렸잖아. 진짜 많이 드린 거 아니야? 그죠? 그럼 그대로 그냥 나왔어. 그럼 내가 생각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야. 제가 올해 미분법, 적분법 무조건 계산 문제 나올 테니까 연습 열심히 하라고 제가 정말 정말 열심히 얘기하거든. 그죠? 어, 그래서 정말 강, 강조 많이 드리고 계산 잘해야 된다고 이 삼각구도도 되게 많이 강조하고 하는데 안 해?
안 해? 그죠? 안 해놓고 이제 방법론 필요 없대. 아니 당연히 안 하면 필요가 없겠죠. 어차피 뭘 해도 필요가 없을 테니까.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, 얘들아. 응? 하셔야죠. 이거 하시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아 이런 부분들을 내가 문제를 이제 풀어나갈 때 적용을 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해야 되는데, 근데 이런 부분들이 왜 잘 안 됐을까? 제가 그 부분을 한번 말해주고 싶은 거야. 근데 시험 준비하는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. 응? 너네 그냥 시험지를 받았을 때 뭐 예상하고 겁먹고 막 예상은 도대체 왜 하는 거야? 근데 십오 번에 점화식 낸다고 평가원 지침서에 적혀 있어요? 이십이 번에 그래프 문제 나온다고 적혀 있어요? 적혀 있냐고. 어? 아니면은 뭐 이십이 번보다 이십 번이 쉬워요라고 적혀 있어요? 이십이 번보다 십삼 번이 쉽다고 적혀 있어요? 안 적혀 있어요. 삼십 번이 쉽다고 적혀 있어요? 안 적혀 있어요. 그거는 그냥 니네가 생각한 거잖아. 응? 니네가 생각한 거잖아. 제가 공지사항에 시험은 삼 회독이 기본이다라고 적어놨을 때 제가 거기다가 이제 그 영상도 같이 찍었었잖아. 그 영상 찍을 때 뭐 얘기했어? 이십이 번이 더 쉬울 수도 있으니까 절대 거르지 말고, 응? 쭉 회독수를 늘려가면서 객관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연습을 해라. 그게 말씀을 드리잖아. 여러분들 얘가 더 쉬워요. 얘보다 훨씬 쉬워. 얘보다도 훨씬 쉬워. 근데 십오 번에 있다고 해서 안 푼 새끼도 많죠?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얘기야. 당연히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오지. 왜 방법론 맞춰서 공략법 맞춰서 고-, 객관적으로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객관적으로 문제를 풀기로 저희가 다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왜 니들 마음대로 문제를 보는 거야? 응? 그래 놓고서 이제 시험 조진 다음에 막 이상한 소리 하고 있으면 고일 수학은 도대체 누가 얘기야? 이... 아우. 야, 육십오 일 남았는데 그러면은 고일 수학부터 다시 할 거야? 진짜 난 이게 제일 어이없어. 어? 진짜 아 어디서 이런 쓸데없는 얘기 주워 듣고 왔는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러시면 안 돼요. 진짜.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어이구, 방법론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지. 방법론이 필요 없다는 거 X 쳐야 되는 거야. 어? 필요 있지. 당연히 핵심이지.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생각들을 하니까 성적이 안 나오는 거거든. 이상한 생각을 먼저 고치셔야 되더라. 생각을 고쳐야 강의가 의미가 있고 공부가 의미가 있지. 니네 지금 이런 생각으로 계속 공부해봤자 수능 조지는 건 정해져 있어요. 응? 어떤 질문도 있냐면 어 이제 무등비 안 나오겠네요? <laughs> 여러분들 그렇게 예상해서 조졌는데 또 예상하고 있어. 무등비가 나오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. 도형 안 나와? 안 나오냐고. 나오잖아. 미적분의 도형 문제 나오잖아. 아 그럼 당연히 도형 공부할 거야 안 할 거야? 공부해야지. 도형을 공부하는 수단으로서 뭘 많이 쓸 수는 있어? 무등비를 쓸 수는 있죠. 근데 무등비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야.
너네가 진짜 무한등비급수 계산이 중요해서 무한등, 무등비가 어려워요? 도형 해석이 어려운 거잖아. 도형 해석은 뭐랑 결합돼도 다, 다 결합될 수 있다니까? 제가 뭐 얘기했어? 아니, 세타하고 S세타 연결 진 다음에 미분법 나올 수도 있고 적분법 나올 수도 있다고 제가 얘기했잖아. 뭘 물어보는지는 중요한 거 아니라니까? 도형 자체가 중요한 거지. 근데 무등비 안 나오겠네요? 안 해도 되겠네요? 어, 이제 그래프 추론 안 나오겠네요? 너네가 그렇게 생각하고 사설 모의고사에서 그걸 생각해서 구, 구모 반영 모의고사를 출시한 다음에 공부를 시켰을 때 평가원은 무슨 생각하겠어? 하, 이 새끼들 또 안 하네? 이거 내야지. 하고 그거 내겠죠. 아직도 아작이 나면서도 모르겠습니까? 너네가 특정 유형을 공부해서 지금 대학 가려고 생각하는 거야? 지금 여기에 특정 유형이 뭐가 있어? 응? 자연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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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프와 항등식만 보이는 사람이 대학 가는 거야. 아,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수능은 세 개로 내네요. 제가 세 개로 변별력 확보한다고 얘기했잖아. 그래프, 항등식, 자정. 그 세 가지 말고는 고난도 만드는 요소가 없다. 그게 없기 때문에 고난도가 아닙니다. 그게 없기 때문에 고난도가 아니에요. 어? 그나마 변별이 많이 했던 문제를 모아보란 말이야. 다 세 개잖아. 이거 세 개 벗어나는 문제가 뭐가 있어? 우리는 이걸 공부하는 거야. 응? 여기에 이제 도형 정도 플러스 알파 할 수 있는데 도형 따로 배우면 되니까. 아, 자정, 그래프, 항등식, 도형. 그 네 개를 배우려고 저희가 지금 이 지랄을 떨고 있는 건데 갑자기 여기서 무등비 얘기하고 있고 삼각함수 극한의 활용 얘기야. 너무 저급한 질문이 나오는 거야. 이걸 너네가 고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제가 여기에서 이제 또 혼낼 겁니다. 그래서 강의 드리면서 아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 풀면서 얘기할 건데 여러분들 강의 드리면서 아 내가 진짜 앞으로 육십오 일 이런 방향성으로 공부해야겠다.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이제 제가 성적대별로 뭐 했으면 좋겠다 정도 얘기할 텐데 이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. 니네가 뭐 센 수학을 풀든 뭘 풀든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야. 어? 뭘 푼다고 해서 대학 가는 거 아니라고. 관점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하단 말이야. 저는 이런 근본적인 문제는 이미 해결됐을 거라고 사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총평에서 되게 가볍게 말씀을 드린 거야. 아, 근데 뭐 이런 문제들이 이니셜에 좀 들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응? 요거랑 그 다음에 근의 분리 쓰는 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, 뭐 이렇게 간단하게 자연수 다루는 거나 삼알 간단하게 쓰는 거나 뭐 이런 게 이제 좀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런 거 좀 이니셜 하면 좋겠다. 응? 그냥 그 정도로. 어차피 저희가 루틴으로 공부하고 있는 게 있는데 루틴 수특 수완 끝내면 할 거 없잖아. 아, 뭐 시중에 그렇게 막 루틴 열심히 풀 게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수특 수완 끝내면 그 다음에 이니셜 정도 필수로 했으면 좋겠다. 그렇게 말씀드린 거야. 왜? 다 잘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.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게 저는 좀 충격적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부분을 좀 어, 우리가 좀 수정할 필요가 있다. 물론 강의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이미 잘하는 친구들은 여러분들 신경 안 써도 돼요. 제가 당연히 이런 티씨씨나 강의를 찍는 건 구십육, 백 맞는 친구들 때문에 찍는 거 아니야. 그런 친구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큐엔에이 게시판 글 딱 보니까 절반은 구십육, 백 잘 봤습니다. 아니면 뭐 제가 원래 오십 점이었는데 팔십팔 점 맞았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뭐 이런 글이 이제 반. 그 다음에 이런 병신 같은 질문이 반. 이렇게 이제 두 가지거든. 근데 이런 친구들은 이미 잘 이해하고 있는 거야. 자기가 해야 될 걸 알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러면 그냥 하시면 돼. 하던 거 하시면 돼. 어? 뭘 하든지, 뭘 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여러분들 얘네들은 이니셜을 풀든 뭘 풀든 아무거나 해도 성적 나와요. 이제 오를 거야. 계속 올라서 이제 백 점까지 금방 갈 거야. 어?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걱정하지 말고 그냥 쭉 하면 돼. 근데 그 나머지 얘기하는 거야. 그 나머지 친구들은 자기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상태인 거잖아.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조금 이제 수정 보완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니까 그런 분들은 꼭 강의 보시면서 아, 내가 이런 걸 좀 수정해야, 이런 생각을 좀 수정하면서 나중 이제 나머지 육십오 일 시간을 보내야 대, 대학을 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 진짜 좋지 않을까, 그런 마음인 거야. 알겠죠? 그게 이제 요 강의를 준비하는 이제 제 생각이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이거는 진짜 제가 그래서 체크포인트 강의를 또 바꾸게 됐네. 좀 바꾸게 됐습니다. 왜 바꾸게 됐냐면 어 이런 모든 출제 요소를 말 안 해주면, 그죠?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는다는 걸 제가 드디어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냥 흘려들어. 제가 어떤 또 개빡치는 질문이 있었냐. 그럼 제가 진짜 화가 안 날 수가 없어. 제가 이거 넓이 구하는 거 요거 이 곱하기 이제 b분의 a 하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얘가 만약에 a sin bx면 요 볼록이 넓이는 이렇게 나온다. 이거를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화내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. 큐앤에이 게시판에 자기는 이거 해본 적 없대. 에센셜 들었는데. 참, 진짜. 그죠? 어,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. 그죠? 어, 그리고 이거, 이거 뭐, 그래, 이것도 기억 못 하는데 뭐 이것도 기억하겠냐, 그지? 그러니까 학생들이 생각보다 기억을 잘 못 하더라고. 근데 이제 막 다섯 번, 여섯 번 봤대. 다섯 번, 여섯 번 봤는데 왜 이걸 기억을 못 해요? 응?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잘 안 가요. 도대체 어떻게 다섯 번, 여섯 번을 보신 거야? 응? 그러니까 정말 다섯 번, 여섯 번 봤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안 보고 다 쓸 수 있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? 너네 과탐도 그렇게 조지는 사람 많잖아. 눈으로만 보면 다 알 것 같지. 수학도 그래요. 눈으로 보면 다 알 것 같지. 근데 막상 자기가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잖아. 그죠? 손으로 적어보고 정말 잘 외우고 있는지 기억 점검도 하고 하셔야죠. 그죠? 이런 것도 모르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강의를 다섯 번, 여섯 번 봤다고 얘기할 수 있겠어. 그지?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단 마지막으로 다 한번 잡아는 드릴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이게 모의고사로 원래는 제가 그냥 모의고사로 이제 그냥 편하게 문제, 아, 나 진짜 씨. 모의고사 만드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. 그냥 문제만 넣으면 되잖아. 그죠? 근데 아, 전체 요소를 다 보는 걸로 좀 바꿀게. 그래서 이거 교재로 할 거야. 원래는 제가 피디에프 파일 올리려고 했는데 모의고사는 문제니까 그냥 그렇게 올리면 되지만 방법론 들어가 있는 건 제가 피디에프로 올릴 수 없습니다. 제 마지막 자존, 자존심 같은 거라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교재로 이제 나갈 거고, 교재는 되게 최대한 제가 저렴하게 맞출 거야. 어? 그래서 여러분들 뭐 사는데 이렇게 부담 안 되게, 뭐 사실 지금 나와 있는 책도 비싼 책이 거의 없는데, 그죠? 어, 근데 뭐 좀 부담 안 가게 제가 전체 요소 다 정리해서 전체 요소 플러스 이제 문제까지 해가지고 제가 한 번쯤은 다 아, 이런 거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라고 이제 좀 기억을 되살릴 수 있게 그렇게 할게요. 왜 그러냐면 일단 얇게 넓, 제가 넓게 그리고 얕게 공부하자고 얘기했잖아, 총평에서. 그지? 근데 그건 맞아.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넓게 볼 필요는 있어. 그러니까 뭐냐면 어쨌든 이런 주제들을 이제 안 나, 잘 안 나오던 주제인데 나오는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내면서 우리 학생들한테 아, 강약을 조금 헷갈리게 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저희가 보통 그래프 추론하면 새로운 함수 문제가 많지, 여러분들 뭐 이렇게 이제 미정계수 가지고 범위 찾는 문제가 저희 에센셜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두 문, 세 문제인가 네 문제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이제 집중도가 떨어지다 보니 아, 뭔가 어색하다고 느끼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모든 요소를 다 균등하게 제가 한 문제씩 해가지고 <laughs> 어, 어, 문제, 물론 기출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너네가 잘 보지 않은 기출문제 위주로만 넣을 거니까 기출문제 그리고 플러스로 이제 자작문제 해가지고 이게 전체 요소를 다 하려면 그럼 당연히 어때? 모의고사 사 회로 못해. 모의고사 이십 회가 있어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모의고사 이십 회를 만드는 건 만드는 건데 너네가 못 풀잖아요, 이십 회를. 그죠? 그래서 그거보다 좀 더 컴팩트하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할 거다. 근데 이거는 최상위권 친구도 봤으면 좋겠어. 응? 최상위도 추천한다. 왜? 결국 최상위권 친구들도 제가 생각할 때 글쎄요, 리스크는 있습니다. 과연 지루한 방정식, 부등식, 고난도 문제가 나왔을 때 깔끔하게 잘 풀 수 있냐? 아, 좀 아닐 수도 있다고 봐. 계산을 버벅일 수 있다고도 생각은 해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을 확실히 한번 짚어보고 갈 필요가 있어. 아, 이런 게 있었지. 이런 주제가 있었지. 물론 강윤구 엔제에 거의 다 들어가 있긴 해요. 강윤구 엔제 보면은 동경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수로그 함수에서 너네가 이제 최대 최소 존재하는 조건이 들어가 있는 좀 생각지 못한 문제도 들어가 있어. 그러니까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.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정말 공부가 잘 되는 친구는 이미 강윤구 엔제 풀면서 정말 다양한 주제를 공부했기 때문에 쓸모가 없을 수도 있는데, 근데 그거보다 더 디테일한 주제까지도 제가 다 담아보려고 생각하는 거니까 전체 요소를 한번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잘 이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이용이나 이런 거는 제가 저기 시험 준비하는 자세 강의에다가 집어넣을 거니까 우리가 이제 좀 시험 준비할 때 그래요. 알겠죠? 네, 잘하자. 알겠지? 그래서 여러분들 방법론을 배웠냐 안 배웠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써야지. 응? 써야지. 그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강의에서 얘기할 거야. 응? 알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은 어, 금방 바꿀 수 있어. 여러분들 방법론을 배우는 건 좀 걸려. 이게 당연한 거지. 저의 어떤 해석하는 방식 자체를 배우는 건 당연히 시간이 걸려. 한 삼십 일 정도 걸리겠죠. 하지만 이런 생각 교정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 주만 연습해도 바뀌어. 응? 금방 바뀔 수 있는 거야. 중요한 건 바꾸겠다고 마음먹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니네가 제가 아무리 막 이렇게 염병 떨면서 얘기해도 어? 나는 씨발 하던 대로 할 건데? 나는 문항번호 예측할 건데? 나는 유형 공부할 건데? 이러면 뭐 제가 할 말 없죠. 뭐 그럼 모의고사나 푸세요. 뭐 그럼 구모 전거 풀든가. 쓰, 쓰잘데기 없을 텐데. 그쵸? 그러니까 쓰잘데기 없는 거 공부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거 뭐 자기의 선택이긴 한데, 근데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는 너네도 알잖아. 그 너네가 왜 문제를 못 풀었는지도 객관적으로 보면 알잖아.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절반 정도는 이제 공, 뭐 시험 못 봤다 이런 질문글이 올라올 거 아니야? 그리고 자기가 시험장에서 무슨 생각했는지 적을 거 아니야? 근데 적은 거 보면 난 알 것 같아. 방법론 적용을 잘못했어. <laughs> 당연히 잘못하니까 잘못 풀고 시간 오래 걸리고 막 에러 나고 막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막상 시험 본 친구들은 잘 모르는 거야. 아, 내가 정말 방법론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들이 진짜 많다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교정하는 데 더 시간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. 뭘 배우기보다 이제 너네가 알고 있는 걸 잘 정돈하는 게 필요하다. 그리고 그걸 어떻게 쓸지 과감하게 이제 습관을 바꾸는 것 두 가지만 좀 해주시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마무리하시면 좋겠다. 알겠죠? 그래서 원래 이런 거 다 안 하려고 <laughs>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년도 준비는 언제 할까요? 그죠? 어, 하고 있는데 이제 좆됐다 진짜. 알겠지? 그래서 그래도 마지막 가시는 게 또 대학은 잘 보내야지 이제 또 그게 강사의 역할이지 않겠습니까? 마지막까지 이렇게 한번 잘 책임지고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일단 저 강의에서 저희가 만나도록 합시다.